마지막 지원자인데 진짜 꼭 좋은 인재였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회장님께서 끔찍해.
마지막인 만큼 더 집중해서 봅시다.
네.
이력서 한번 볼까요?
음...
리더십이 일단은 굉장히 많은 강조를 하는데
음, 예능캐.
개인기가 등위기가 있나?
등 휘.
등을 어떻게 휘어요?
등을 휘어요?
등이 S
이렇게?
체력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한번 볼까요?
음, 잘 봤으면 좋겠다.
다음 면접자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팀장님, 네? 이예림 씨가 아닌가 봐요.
제가 잘못
아, 아니요, 아닙니다.
아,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지원번호 사 번 이예림입니다. 저는 키는 백칠십에 몸무게는 비밀이고요. 그리고 이천이 년 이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인가 아홉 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까 좀 이따 아빠한테 확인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그 시간쯤에 태어난 이예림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제 이름의 한자는 오얏비 풀꽃 비 수풀이고요. 저희 아빠께서 어, 스님한테 가가지고 지어주셨다 하셨고, 그리고 저희 사촌 언니 이름이 하림이었는데
A few moments later.
아니, 키 키가 너무 커져가지고.
네, 예림 씨, 예림 씨. 예림 씨.
아, 힘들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근데 저 티 저거는 어디 갔어요? 티?
티요?
뭔 티요? 뭐가요?
뭐예요?
완전 허접해요.
티가 왜?
이거 아까 대- 대리님이 하신 거.
근데 이거 글씨는 왜 이렇게 삐뚤빼뚤해요?
무슨 글씨요?
뭐가요, 뭐가요?
아니, 인터, 인터 기획 최종 면접.
대리님.
아닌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닌데?
저러니까 저희 회사 이미지가 저렇게 되는 거죠.
뭐가 아니에요?
아니, 저를 보고 어? 대리님?
네, 요즘, 요즘 회사는 저런 거 신경 안 써요. 이나 과장님이요? 여기 없죠? 아니 근데 아니 이나 과장님은 아이리 팀장님이랑 다르다고 하는데 진짜 똑같거든요. 진짜 꼰대예요. 진짜 꼰대. 없죠? 있으면 저 혼나요. 근데 혹시 여기 개인기에 등휘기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아, 그거 보셨구나. 잠시만. 이게 되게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시면 저거 안 되거든요.
아, 네네.
저 이거 티 이거 찾아오면은 혹시 저 뽑아줘요?
아니, 등이 마저 진행하시죠.
아니, 아니, 일단 빨리 자기소, 아니, 자기소개래.
이렇게 등이 이렇게 일자잖아요.
네. 네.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점점 하면은 점점 이렇게 들어가지만 놀랍게도 더 가요.
진짜 더 가요? 오, 오, 등이 저렇게까지.
신기하죠? 사실 더 갈 수 있는데 이건 뽑아주시면 보여드릴게요.
아, 맛보기.
아, 더 갈 수 있어요?
아, 당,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어요.
저기까지, 등이 저기까지요?
아, 저기까지 갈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아, 혹시 접어서 다니시는 건가요?
아, 접는 게 뭐 늘리, 늘려, 늘리고 접는 거죠.
아.
그러면 개인기 중에 손피리.
어, 저거 뒤집어졌다, 이름표.
어?
아.
아, 감사합니다.
눈썰미 좋죠.
네, 개인기 중에 손피리가 적혀 있는데.
놀라시면 안 돼요.
아, 네.
이게 비둘기 소리랑 조금 비슷한데
아, 네, 알, 네, 알겠습니다.
아.
그 비둘기 막 산에서 코코코코 이렇게 오는 거 아시죠?
네.
그거랑 비슷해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네.
아, 근데 제가 사실 오다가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네일 이거 파츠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아니, 네일 추천해주시면 안 돼요?
네. 빨리요. 네.
다음 참가자분 없죠?
다들 네일 예쁘게 하셨는데.
네, 이- 이분이 끝이에요.
오늘은
아, 왜 저한테 집중 안 하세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일단 그 손피리.
손피리!
아, 맞다.
아, 맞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면 되죠?
아.
네. 박수.
아, 박수. 박수, 네. 말이 많아요.
재밌네요. 리더십을 굉장히 많은 강조를 하셨는데
음.
아, 네.
어떻게 저희한테 그 리더십을 보여주실 수 있으시죠?
일단 리더십이라고 하면 저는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심지어 대학교까지 무려 다섯 번 이상의 과대와 임원 활동을 하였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속해 있는 모든 그룹이나 아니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리더를 자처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리더십을 조금 보여드려도 될까요?
오. 음. 네. 어, 네, 뭐.
아, 네. 실례가 안 된다면 뒤에 벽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벽이요?
네, 벽. 네, 그리고 실례가 안 된다면 창문 쪽을 한번.
창문, 여기 창문이요?
네.
네, 창문.
어디 창문.
그리고 저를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창문.
그럼 손뼉짝 쳐주시겠어요?
네, 예림 씨.
네.
네.
제 리더십으로 여러분들을.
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자, 인터걸스가 음방에 나가 일 위를 하면 정말 기쁘겠죠?
네.
그럼 어떻게 소감을 하실 건가요?
네, 해보겠습니다.
네.
일 위 발표해주세요.
네, 일 위는 인터걸스!
축하합니다.
마이크.
아이고.
먼저 저희를 이렇게 키워주신 회장님, 대표님, 이사님, 피디님, 매니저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멤버 낳아주신 부모님, 그리고 우리 함께해준 멤버들
어, 눈물 날 것 같은.
어, 나 너무 슬퍼.
정말 너무 고맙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네.
괜히 여기 연기돌이라고 써있는 게 아니네요.
네.
아, 그럼요.
연기력과 예능력 그리고 말솜씨가 뛰어나다고 되어 있는데 저희가 또 챌린지를 또 준비를 했어요.
아, 그럼요.
챌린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한 호흡 챌린지요?
기회 한 번.
왜 기회 한 번밖에 안 어...
아, 한 번.
다음 참가자는
이거 하면 돼요?
네, 하시면 돼요.
이거 다 했겠다.
식은죽 먹기죠.
아.
이거 만약에 저거 하면은 뽑아주세요.
아, 일단 하시면 돼요.
아, 일단.
네.
근데 이거 이렇게 자원 낭비 하시면 돼요? 이거 한 장에 양옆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아, 저희가 이면지를 쓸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아, 쓰시면 돼요.
쓰는 거 저한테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할 테니까 저 봐주셔야죠.
네, 집중, 집중. 아, 네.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말하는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집에서 술을 즐기는 혼술 고객이 늘어났습니다. 지난해 주류 소비자의 월 평균 음주 빈도는 구 일로 이천십구 년 팔 점 오 일에서 소폭 증가했습니다. 지금까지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제가 사실 중간에 숨을 한번 쉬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애교로 넘어가 주시는 걸로.
아, 챌린지의 애교.
한 호흡 챌린지인데?
구호흡 챌린지로 뭐 바꾸면 되죠.
아, 네,
그럼요.
넘어가고.
아, 넘어, 넘어갑시다. 넘어.
그, 가져가실 건가요?
네.
아, 저 주시면.
주시는 거 아닌가요?
네, 비행기 접으시면 됩니다.
예림 씨, 다음 질문 갈게요.
아, 네네.
어, 아이돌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어, 집중.
네?
아, 집중하고 있었어요. 아, 머리 색깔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뭐, 뭐 에메랄드 블루예요?
네.
에메랄드 블루예요?
그럼 마지막에.
아, 네.
제가 아까 다시 질문 드릴게요. 네. 아이돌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저는 사실 아이돌을 꿈꾸게 된 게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저희 부모님께서 너무너무 반대하셔가지고 제가 진짜 오 년 동안이나 설득을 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겨우 동네 음악학원에 다니는 걸 허락해 주셔가지고 다니게 됐어요.
아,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아.
근데 제가 만약에 이 오 년 동안에 부모님을 설득하는 그 시간이 없었다면 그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아이돌을 할 수가 없었겠죠.
네, 거기까지.
그쵸? 아, 그래가지고 저희 부모님이 허락해 주시고 제가 열심히 오디션을 보러 다녀가지고 그리고 지금 마지막, 여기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왔거든요.
네.
어, 저 아쉽죠?
너무 아쉽다.
그쵸?
네.
여기 희망 포지션에 메인 보컬이라고 써져 있는데 혹시 보컬 자신 있는 보컬 뭐 한 곡?
아, 불러드리면 돼요?
네.
짧게.
저 이거 접었어요.
아, 네.
오, 네.
잘했어요.
일단
부를게요. 바쁘니까 끊어. 이러다 혹시 네가 날 보면 안 되잖아. 잠깐만 좀 끊어. I'm so sorry. 애타는 맘 왜 몰라줘. 바쁘니까 끊어 끊어 끊어.
아, 너무, 너무
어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색이
엠비티아이 뭐예요?
아, 안 궁금하셔도 안 맞아요.
아, 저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아이에스에프피?
아, 아니요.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 엠비티아이 안 믿어요?
네, 안 믿어요.
저 엔에프피인데 저 그 검사하고 볼 때마다 너무 저랑 똑같아가지고 누가 날 막 지켜보고 있어. 막 지켜보고 누가 막 보고서 써놨어.
네, 그러면 일단 저희끼리 상의를 좀 해보고.
어, 저도 같이 해요.
그러면은
네?
같이 있는데 왜 저를 빼놓고 해요?
저희끼리 상의를 해보고
그러면
서운해요.
일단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한번 해볼까요?
왜 마지막?
네?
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
언제까지?
빨리.
저 아직 못다한 말이 너무 많은데.
다음 참가자가 있어서요.
지금 한 시간 반째 하고 있어요, 면접.
아니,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밖에 안 됐잖아요.
누가 면접을 한 시간 반이나 해요?
다음 참가자 어디 있는데?
제일 오래 하셨는데?
저요? 어, 감사합니다.
질문을
그럼 이렇게 된 김에 더 오래 하면 안 돼요?
아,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귀에서 피 안 나죠?
어, 귀에서 피 나요?
안 물어봤어.
밴드 없어요, 밴드?
질문 안 해도 돼요. 질문할 게 없어서 자기가 다 말하는데 뭘 더 물어봐요.
아, 저 더 말할 수 있는데.
네, 저희 합격 발표 해드릴게요.
뭐라고? 합격 뭐라고요?
발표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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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발표가.
아, 저 감사해요. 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로. 저 진짜 감사해요.
예림 씨,
네?
합격 여부를 알려드릴게요.
예림 씨.
아, 합격이라고요?
아니요.
예림 씨, 불합격입니다.
뭐라고요?
불합격.
문 저기 있어요.
불합격이요?
네, 나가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면접 끝났고요. 네.
아, 그럼 면접은 끝났고 이제부터 우리 토크 시간 가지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날려봐도 돼요, 근데?
나가서 혼자 날리고.
아, 면접도 끝났는데 이거 한 번만 날리고 가요.
날려요, 날려요.
한 번만 날리고 가요. 뭘 날릴래요?
날려요.
네, 하세요.
날려도 돼요?
네, 하세요.
아, 이나 과장님 저 안 봐줘요. 날릴 건데.
하세요,
빨리요.
가져가도 돼요.
아, 네, 가져가세요. 괜찮아요.
저거 또 가져가도 돼요.
아.
네?
저 티.
뭐요? 이거요?
둘 다 없는 게 낫지 않나요?
아, 저거 가져요, 저거.
저거 그냥.
아, 저거 가져가고 너가
가져가세요. 괜찮아요.
네네. 야, 날린, 아, 날릴게요, 날릴게요.
날리세요, 날리세요.
제가 날리면 계속 박수, 박수 치셔야 돼요.
네.
저희도 이제 퇴근할까요?
어, 그럼 저랑 같이 가요. 아니, 왜냐면 여기 밑에 아까 크로와상 파는데 진짜 맛있는 데 있었거든요. 이거 팁 가져가도 돼요?
아, 가져가세요. 네.
진짜 가져가도 돼요?
아, 네, 가져. 이것도 가져가고 다 그냥.
아.
다 가져가세요.
언니, 아까 말 잘 들어서 너무 고마워, 진짜. 아, 진짜. Thank you 고마워요.
네, 가세요. 네, 수고.
네, 퇴근하시죠.
집에 가요.
저희 집 못 가요?
못 하겠어요.
저희 못 뽑았어요?
어떡해요, 우리.
오늘 면접이요? 아, 근데 최종 멤버 안 돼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언니들이 말을 너무 잘 들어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기쁘고 이- 이것도 주셨어요. 이거 민사원? 민사원님께서 주셨고 이거는 어쨌든 선물 주신 것 같은데 아까 종이 비행기 날리는데 막 박수도 쳐주시고 제 얘기 한 시간 반 동안이나 들어주시고 진짜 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너무 기뻤어요. 저, 아, 솔직히 최종 멤버 왜 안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아니 왜, 어, 저 뭐, 뭐 하세요? 아, 저 얘기 안 끝났어요. 여기까지. 치워야지.
네.
야, 이럴 거면
제가 치울게요.
이게 뭐야, 이거 내, 내 팔 구겨졌어. 아니 왜 맨날 우리한테 시켜놓고 저러냐고.
아.
아니 이럴 거면 그냥, 그냥 우리가 서.
저, 저희가 쓸까요?
저희가 할까요?
그럼 우리가 무대 서자.
저희끼리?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들이에요.
뭐, 뭐라고?
괜찮은 것 같은데?
조합이 괜찮아?
네.
응, 괜찮아.
넌 뭔가 메인 댄서일 것 같아.
뭔가 리더 같아요. 진짜 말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비주얼일 것 같아. 해피바이러스일 것 같아.
됐어요.
뭔가 핑크색이 잘 어울려.
됐어요.
기분 좋은 것 같은데요?
고기 먹으러 갈래?
부추 삼겹살이요?
아니, 오늘은?
아, 홍대?
아.
아, 갑시다. 가야지, 가자. 에휴.